아무도 돌보지 않은 변지안 미스터리 스릴러. 잘 자라는 키스를 하고서 눈폭풍이 매섭게 휘몰아치는 밖으로 나갈 생각을 하니 두렵지만 당신이 날 꼭 안아준다면 나는 집에 도착할 때까지 따뜻할 거예요. 바깥 날씨는 끔찍하지만 여기 장작불은 참으로 아늑하답니다. 우린 어차피 갈 곳이 없으니 이 눈이 그치지 않기를, 계속 내리기를, 계속, 계속. Let It Snow 중에서 면접. 엄마는 어디 계시니? 매번 같은 질문이다.
먼저 주문하고 기다리랬어요. 딸기 밀크쉐이크 주세요. 여기 돈이요.
거슬러 받은 돈에서 300원이 모자라다. 하지만 되묻지 않는다. 괜한 눈길을 더할 필요가 없다. 되도록 카드는 사용하지 않으려 노력한다. 평소와 같은 평균적인 카드 대금이 인출될 수 있도록 짜임새 있게 사용 중이다. 비교적 한가한 시간, 한가한 장소를 골라 찾은 카페에는 막 하교한 아이들과 엄마들로 북적인다.
역시 어른을 동반하지 않은 아이는 나 하나뿐인가.
입에 머리핀을 물고 딸아이의 흐트러진 머리칼을 한 갈래로 올곧게 땄던 여자와 시선이 마주친다. 그녀의 눈빛이 소리내며 묻는다. 엄마는 어디 계시니? 순간 나는 그녀의 귀에 바짝 다가가 마치 세상에 둘도 없는 비밀을 알리듯 속삭이고 싶어진다.
엄마 따윈 없어요. 멋대로 죽어버려서. 아참, 어찌 된 일인지 아빠란 사람도 같이요.
착한 아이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 그녀는 믿지 않을 것이다. 설사 정말이라고 해도. 앉을 자리를 둘러보다 너무 한가운데도 아니면서 지나치게 구석도 아닌 적당한 자리를 고른다. 그러나 배낭 두 개를 둘러맨 채 한 손으로는 유모차를, 다른 한 손으로는 겨우 뒤뚱거리기 시작한 사내 아이의 팔을 잡은 노인에게 자리를 빼앗기고 만다. 노인의 모든 주름 사이로 지쳐버림이 먼지처럼 끼어있다. 털썩 자리에 앉자마자 단 1초의 여유도 없이 유모차 밖으로 아기의 칭얼거리는 소리가 터져나온다.
노인의 굽은 등 위로 둥글고 거대한 바위가 흔들린다. 노인은 유모차 덮개를 열어 성별을 알 수 없는 아기를 끄집어내고 약간은 신경질적인 손짓으로 아기의 입에 공갈 젖꼭지를 물린다. 아기의 울음이 멈춘다. 그제야 노인의 등에서 쿠르르 쿠르르 소리를 내며 흔들리던 바위가 때마침 열린 카페 문 밖으로 굴러나간다. 우린 눈이 마주친다. 노인은 엄마는 어디 계시고 너 혼자니? 라고 묻지 않았고 나 역시
아이 엄마는 어디 가고 늙은 당신만 혼자 이렇게 지쳐가나요?
라고 묻지 않는다. 그저 서로의 지침을 들킨 것으로 충분하다. 2부 이후 나는 지쳐가는 중이다.
이대로 얼마나 들통나지 않고 혼자 버틸 수 있을까? 때문에 반드시 오늘 그녀를 만나야 한다.
나는 청색 벨벳이 덧씌워진 낡은 소파로 향한다. 형체를 알 수 없는 오염물질이 아스팔트 위 껌딱지처럼 검은 원을 그리며 들러붙어 있다. 맞은편 의자 역시 매한가지다. 테이블 위엔 동그란 고리 모양으로 물컵 자국이 둘러있고 플라스틱 빨대의 비닐 포장이 쪽지 모양으로 접힌 채 놓여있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